자, 이제 타원형 짧은뜨기를 할 건데요. 타원형 도안을 읽으실 때는 여기 중간부터 시작해서 쭉 사슬 뜨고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온 다음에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원형 도안 읽듯이 읽습니다. 먼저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부터 시작할게요. 그 다음에 기둥코 올리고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이렇게 돌려서 가는 거는 평면 짧은뜨기랑 똑같죠? 한번 해볼게요. 우선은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만들고 기둥코 하나 사슬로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평면 짧은뜨기 할 때도 기둥코 넘어가서 그 전에 코, 기둥코 넘어가서 이쪽 코부터 떠줬죠? 그리고 평면 짧은뜨기 할 때는 이렇게 코산에다가 떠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. 이제 타원형 할 때는 이 위아래 양쪽 다 떠줘야 하기 때문에 반코에 들어가서 떠줄 거예요. 이렇게 반쪽에만 찔러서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코산에다가 넣어도 되는데요. 일단 이번에는 이렇게 알려드릴게요. 반코에 이렇게 찔러서 짧은뜨기를 합니다. 기둥코는 넘어간 상태고요. 또 다음 반코에 이렇게 찔러서 짧은뜨기를 합니다. 또 다음 반코에 찔러서 짧은뜨기를 합니다. 자, 여기서 첫 번째 짧은뜨기에다가 표시링 걸어줄 건데요. 첫 번째 짧은뜨기 제일 끝에 보이는 V자에다가 표시링 걸어줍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 반코 들어가서 짧은뜨기, 또 그 다음 반코 들어가서 짧은뜨기. 사슬을 총 7개 만들어줬으니까 짧은뜨기도 7개 돼야겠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여섯, 마지막 일곱. 일곱 개까지 다 하셨으면 마지막 일곱 번째 코에다가 표시링 하나 더 걸어줄게요. 이거는 왜 거는지 이따가 돌리면서 단 올라갈 때 설명드릴게요. 여기다가도 걸고 이제 도안을 다시 볼게요. 도안을 보시면 이렇게 사슬 만들고 짧은뜨기 쭉 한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. 그러니까 짧은뜨기를 사슬의 반반에 위아래 둘 다 해주는 건데 타원형으로 예쁘게 돌아가려고 끝에 하나씩 더 해주는 형태예요. 그러니까 이쪽 양쪽 끝에 사슬에는 짧은뜨기가 하나, 둘, 세 개씩 들어가 있는 형태겠죠? 지금 여기 맨 처음 만들어준 사슬에 지금 짧은뜨기 마지막 하나 들어갔어요. 이를 이렇게 돌려잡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를 또 해줍니다. 그러면 끝에 있는 짧은뜨기 하나 된 거겠죠? 이거 하나 한 거고 이제 아래쪽으로 넘어갈 거예요. 뜬 거를 이제 돌려잡고 또 같은 자리에다가 같은 자리로 이렇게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방금 들어갔던 곳 같은 자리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저희가 반코씩 짧은뜨기를 해줬죠. 그러면 밑에 반코가 남아있을 거예요. 이렇게 반코가 남아있죠? 여기다 각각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또 해줄 거예요. 지금 여기까지 했죠? 여기 하고 여기 하고 아래쪽도 똑같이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반대쪽도 7개예요. 지금 방금 하나 했으니까 이제 다음부터 짧은뜨기 둘, 다음 코 짧은뜨기 셋, 다음 코 넷, 다섯, 여섯, 마지막 일곱 한 다음에 여기 끝부분과 똑같이 같은 자리에 하나 더 하면 이 자리에 이번에는 여기 끝에 찌르면 모양이 조금 이상해서 여기 이렇게 끝부분 구멍이 있거든요. 여기에 찌를게요. 끝부분 구멍에 찔러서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하면 도안에서 보시면 이거 뜨고 여기까지 뜬 상태입니다. 이제 빼뜨기 보이죠? 첫 코에다가 빼뜨기 해줄게요. 빼뜨기까지 다 마친 상태에서 기둥코를 만들고요. 그리고 여기 표시링 걸려있는 자리로 짧은뜨기를 두 코 넣어서 떠줍니다. 하나, 둘, 그 다음에 표시링 위치를 옮겨줄게요. 표시링 위치는 항상 첫 코에 하나씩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지금 짧은뜨기 하나, 둘 만든 것 중에 첫 번째 짧은뜨기에 걸어주시고 이제 두 코 넣어뜨기 하나 했으니까 도안 보시면 짧은뜨기 5개짜리 이렇게 있죠? 한 코에 하나씩 5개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제가 여기다가 표시링 왜 걸었냐면 돌아가는 부분의 시작 부분이어서 걸어뒀어요. 지금은 코수가 작아서 이렇게 세면서 올 수 있지만 코수가 조금 길어지면 어느 부분에서 돌아가는지 잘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돌아가는 부분, 첫 부분, 그러니까 사슬 만들고 돌아왔을 때 사슬 끝부분에 있는 그 코에다가 걸어두시면 어딘지 확실히 확인이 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코, 두 코, 두 코 떠줄 건데요. 이 돌아가는 부분이 하나, 둘, 세 코죠. 각각 두 코씩 넣어서 떠줍니다. 일단 이 표시링 걸려있는 자리부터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 둘, 표시링 위치를 바꿔줄게요. 방금 만들어줬던 하나, 둘 중에 처음 만들어준 짧은뜨기에 또 걸어서 이번 도안에는 다음 단은 없지만 다음 단에서도 여기가 돌아가는 부분 시작이다라는 것을 표시해 두시면 훨씬 편합니다. 자, 이제 돌려서 여기 끝부분에 짧은뜨기 하나, 둘, 또 살짝 돌려서 이쪽 세 번째 코에도 하나, 둘, 그 다음에 도안을 다시 볼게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짧은뜨기 5개 하고 마지막 두 코는 2개, 2개 넣어서 끝나죠? 한번 해볼게요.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다섯까지 했죠? 이제 하나, 두 코에는 두 코씩 넣어서 떠줄 거예요. 5개 뜬 다음 두 코는 하나, 둘, 여기는 두 개 넣어서 떠줍니다. 하나, 같은 자리에 둘, 또 다음 하나, 같은 자리에 둘. 자, 이제 또 여기다 빼뜨기 하면 끝나죠? 여기도 마지막 부분은 잘 보시면 좋은데요. 이 첫 코 바로 밑에 기둥코 바로 아래 그 전단에서 빼뜨기 해준 코는 절대 뜨시면 안 되고 딱 그 직전까지 코만 떠주시면 되는 겁니다. 지금 맞게 잘 떴죠? 이제 여기 표시링 걸려있는 데다가 빼뜨기를 해서 두 번째 단도 마무리를 해줄게요. 빼뜨기, 빼뜨기 해서 두 번째 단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쭉 뽑아서 자르고 표시링 빼서 짧은뜨기, 타원형 짧은뜨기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타원형 긴뜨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